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론빵입니다. 자, 일단 이거 자랑부터 하고 시작할까요? 하타라이타라 마케. 아, 이쪽이구나. 야, 이거 아무튼 기숙사에서 대충 이러고 살고 있고요. 이거 영상은 뭐 지금 포스팅 제목 보듯이 오늘 할 거는 짠, 과자예요. 일본 왔으니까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걸 좀 포스팅하고 싶었는데 지금 일본 교환학생 포스팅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다 일단 바람직하지만 거의 다 그거죠. 애니 코믹 행사 갔다 온 거. 일단 제가 바라던 대로 되고 있는데 그것밖에 없으니까 뭔가 좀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뭘 할까 하다가 그래, 뭐 일본 과자 리뷰나 한번 해보자 하고 일단 그래서 첫 번째 하게 된 애가 얘 이름이 뭐더라? 포테리치, 포테리치라고 하는 네네요. 뭐 이렇게 보면 에, 얜 모르고 품, 우마, 염, 소금인가 이거? 염분? 염미? 연맛? 아, 이 맛이래요. 소금맛. 네, 프랑스 한자 모르고 염 사용. 에, 이거 뭐 대충 보면 뭐 프랑스 뭘 사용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얘는 그냥 소금 맛인 것 같고요. 얘는 뭐야? 우니카루 보나라. 아, 까르보나나? 까르보나라고 하는 그 이탈리아인가? 뭐 그 스파게티 그 맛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 포테리치 소금 맛이랑 스파게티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세븐일레븐에서 152엔에 팔고 있어요. 한 개당. 네, 그래서 두 개 합해서 304엔. 뭐 우리나라 과자값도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? 네, 일단 먹어볼 거 소금맛. 열려라! 어. 짠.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냄새가 딱 그거예요. 정말 한 단어로 형용할 수 있는데 포카칩 파랑색. 똑같은 색 그 딱 열었을 때 딱 그 냄새 나요. 일단 뭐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물결무늬 있는 게 스윙칩 같기도 하네요.
평범해. 포카칩을 먹고 있는 것 같아. 대신 그렇게 짜진 않아요. 그냥 딱 짭조름한 맛. 그 포카칩 파랑색보다도 덜 짜요, 얘가. 딱 그런 맛이에요. 맞나? 내가 요즘 포카칩을 안 먹어봐가지고. 뭐 아무튼 얘 여기다 두고 좀 이따 마리텔 생방할 때 봐야지. 네, 두 번째 우리 까르보나. 이탈리아 음식을 과자에 넣는 게 뭐 일단 우리나라에도 피자의 땅 같은 거 있으니까요. 이렇게 생각하고 평타 이상은 칠 거라는 기대에 가봤는데 냄새가 이거, 이야, 처음 맡아보는 냄새야. 불안해 죽겠네. 정말 어려운 게 제가 까르보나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걸 먹고도 정말 까르보나 맛이 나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. 아무튼 먹어볼게요. 뭐라 해야 되지 이걸? <laughs> 잠깐만. 음, 뭐라 해야 되지 진짜? 나 이게 까르보나 맛인가? 왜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지? 어? 아, 이거 진짜 위험한데? <laughs> 왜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지? 어허? 큰일 났다. 아씨, 아, 네, 아무튼 까르보나 맛이라는데, 음, 일단 말씀드리면 짭조름한 맛은 없어요. 아니, 살짝 있다. 근데 얘만큼 세진 않고 짭조름한 맛이. 얘도 그래도 우리나라 포카칩 그 파랑색이 파란 놈에 비하면 그리 센 짠맛도 아닌데 심히 당황스럽습니다. 아니, 이게 맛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진짜 계속 말씀드리지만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.
이게 뭐 느끼한 맛도 아니고 막 보통 이런 이탈리아 요리 먹으면 느끼하잖아요. 그래서 아, 뭐 느끼하겠지 했는데 그냥 느끼함이 느껴지는 건 그냥 우리 과자잼 이 똑같은 감자칩 먹는 그 느끼함이 느껴질 뿐이고 기름기가 이거는 이건 내가 포테이토 칩을 먹는 게 아니야. 건초를 먹고 있어. 아, 이게 진짜 맛이 없진 않은데 짭조름한 맛이 되게 약해요. 하나도 안 느껴지고 차라리 얘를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강력 추천드립니다. 너는 저로 가라. 어, 그래. 던져 버린 거 아니에요? 침대 위에 올려뒀어요. 네, 얘를 먹도록 합시다. 소금맛. 제가 너무 자극적인 맛에 익숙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얘가 가장 나아요. 저 맛대가리 하나도 없는 저 뭐 까르보나라? 저 씨, 아무 맛도 안 느껴지는 것보단 이걸 먹도록 합시다. 솔직히 전 포카치 파랑색이 좀 짜다고 느끼거든요. 얘는 적당해요. 응, 얘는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저 까르보나 지금은 이제 이곳에 계시지 않는, 아까까지 계셨지만 그분은 에, 정말 미약한 짠맛에 뭐라 형용할 수 없는, 저게 과연 과자인가 싶을 정도로 의구심이 드는 녀석이니까 먹지 말도록 합시다. 돈 아까워요. 차라리 얘를 사먹죠. 진짜 적극 말씀드리지만 얘를 사먹도록 합시다. 네, 그럼 아무튼 그렇게 하고 전 이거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는 제가 귀찮음을 이겨내고 밖으로 나가면 또 이 과자 리뷰가 올라올 거예요. 네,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합시다. 안녕.